정상이다. 결코 결국.
우와. 우와.
포항을 오길 잘했네.
<gasps> 줄 서 있는가 봐.
뭘 줄 서?
이거 순서 기다리느라고.
금방 갈 거야. 지금 10시 오픈이어가지고. 시은아 거기 서봐. 이거 사진 찍어줄게. 거기 서봐.
저것도 걸어가?
저거 어떻게 걸어가? 저거로 가는 거.
이거 저 계단 있잖아.
거꾸로 매달려서 가는 건데?
거꾸로 매달.
거꾸로 매달려서 가는 거야.
아니야, 저기는 설마.
거꾸로 매달려서 가잖아.
계단이 있긴 있는데 저거 어떻게 가?
아, 막아놨대.
그니까 얘 막아졌네.
저건 막아졌고 이제 이 나머지 그냥 걷는 것만.
저거 어떻게 걸어가 저기를. 어.
아, 이 코스만 이렇게 걷네.
어, 어.
이
야, 사람이 기계도 아니고 사람이 거꾸로 어떻게 매달리니?
야, 일로 와봐. 이거 사진 찍게. 한번 찍어준다.
지구가 아닌 이상 거꾸로 못.
오빠. 칠곡 양떼 목장을 간 다음에 대전을.